안녕하세요, 더쿠PD입니다. 더쿠피디는 어이없는 카톡 대화를 보았습니다. 방탄소년단 독도로 보내자던 사람입니다. 로 시작하는 이 카톡은 카톡을 캡처한 네티즌 본인과 한 종편 뉴스 기자와의 대화를 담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독도로 보내자던 사람입니다. 는 그 전날 한번 웃고 웃어 넘길 수도 있는 글을 올렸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방탄소년단을 동반 입대시켜서 독도 경비대로 만들자는 내용입니다. 만약 방탄소년단이 독도 경비대가 된다면 전 세계 방탄팬들이 독도란 섬을 한국 영토로 인지하게 될 것이고 자연스레 방탄팬들의 관심이나 방문이 이루어지면서 독도를 둘러싼 분쟁이 없어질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네티즌이 생각하고 대강 써내려간 이 이야기는 민감한 분들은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웃어 넘길 수도 있는 정도의 유머글이었습니다. 애초에 글이 올라온 것이 그냥 유머 게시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해당 네티즌과 종편 기자의 대화를 보니 이건 더 이상 유머글이 아니게 됐습니다. 해당 네티즌은 인터뷰까지 마쳤다고 댓글을 남겼는데요. 뉴스까지 나오게 되면 이건 좀 더 공식적인 이야기가 됩니다. 한국은 일본과 정치적으로 역사적으로 논쟁거리가 많습니다. 독도의 문제도 그중 하나고요. 물론 더쿠피디는 한국인이고 TMI이지만 사학을 복수 전공할 정도로 관심이 많기 때문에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그러나 제 스스로 말하는 것이지 누군가를 이용해서 외치고 싶진 않아요. 옛날 생각이 납니다. 한국인 최초로 보아가 오리콘 1위를 하는 등 일본에서 한창 유명해지자 보아에게 향했던 질문이 독도는 어디 땅이라고 생각하느냐입니다. 그때도 가수한테 그걸 왜 묻지? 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보아가 독도가 누구 땅인지 모른다 고 답했다는 루머가 방송에 나와서 한국에서도 욕먹었는데 약 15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와 비슷하네요. 방탄소년단은 이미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세계에서 활동하면서 세계인들에게 한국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냈고 많은 이민자, 해외 동포들이 증언을 해주었듯 인식들도 많이 바꾸었습니다. 노르웨이 국왕은 K-팝 때문에 한국으로 가는 유학생들도 많다고 언급했을 정도입니다. 문화의 힘이라고 하죠. 방탄소년단은 이미 훌륭한 문화인들입니다. 그런데 몇몇 정치인분들은 그것으로 성에 차지 않았나 봅니다. 한 정치인은 방탄소년단 보고 평양 공연을 오라고 하지 않나. 또 다른 일산의 정치인은 페이스북에 방탄소년단의 마시티를 올려 일산 민심 달래기로 사용하지 않나. 이번엔 독도까지 머리채가 잡히네요. 방탄소년단에게 국회의원 연금이라도 나누어 주실 예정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의사는 진료하고 교수는 가르치고 기자는 기사 쓰고 정치와 외교는 정치인들이 하고 방탄소년단은 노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더쿠피디는 덕질하고요. 지금까지 덕질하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